리프팅의 새로운 기준, 차세대 리프팅 소프웨이브. 오늘은 그 혁신적인 기술을 무려 8대나 도입한 피부과가 있다는 놀라운 소식을 들었는데요. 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소프웨이브의 공식 유통사인 신한시스텍 본사에 찾아왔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지금 들어가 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소프웨이브 ambassador이신 한지우 배우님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회장님. <laughs> 네.
앉으세요. 네.
사무실이 너무 예뻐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배우님이 너무 이쁘셔서 그런가 요즘 소프웨이브 매출이 싹 이렇게 올라가서 감사합니다.
네. 제가 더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저도 요새 버스에서도 보이고, 이제 피부과 가면은 엑스밴으로 제가 딱 서 있고, <laughs> 지인들이 사진을 막 보내면서, 너 아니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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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예쁘게 나왔다고 칭찬을 많이 해주셔서 저도 요새 제 얼굴을 자주 보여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소프웨이브 많이 하셨나요?
제가 그때 촬영할 때 한번 해보고 그 이후로도 사비로 한 번 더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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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니 톤이 더 이뻐지시고 리프팅도 많이 되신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네. 네, 네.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예.
아니, 근데 개인적인 질문인데 회장님도 소프웨이브를 많이 받으신 건지 이게 약간 반짝반짝 광이 나시는 것 같아요.
예. 저도 리원 피부과에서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배우님 초대한 거는 리원 피부과가 소프웨이브가 8대가 이제 들어가거든요.
아, 정말요? 네. 8대요?
예, 그래서 그래도 강남에 제일 한복판에 있는 리원 피부과에서 소프웨이브가 워낙 잘 돼가지고 8대나 구매를 하셨습니다.
네. 네. 와.
그래서 배우님을 초대해서 리원 피부과도 좀 방문하셔서 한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초대했습니다.
와. 네. 네. 우와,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제가 오늘 회장님의 특명을 따라서 잘 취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저희 오늘 제가 잘 취재하고 올 수 있도록 화이팅 한번 해주실까요?
네, 화이팅!
소프웨이브 화이팅! 강남 한복판에서 상쾌함을 느낄 수 있는 도산공원, 그 옆에 자리하고 있는 리원 피부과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프웨이브 ambassador 배우 한지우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어떻게 이렇게까지 오셨어요? <laughs> 제가 사실 병원에 매일 출근하면서 이 X배너를 보고 출근을 하는데, 제가 오늘 배우님 처음 뵙지만 배너에서 보던 얼굴이 있어서 너무나 반갑고 친숙합니다.
오. 저도 병원 들어오자마자 제 얼굴이 반겨주니 더 반갑더라고요.
네, 좋아요.
<laughs>
자, 그럼 안에서 들어가서 조금 얘기를 나눠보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원장님, 이거는 뭔가요?
아, 이거요?
네.
아, 이거 비밀인데, 이거 공개하면 안 되는데, 아, 이게 저희 병원만, 우리나라에서 저희 병원만 갖고 있는 트로피고요.
<laughs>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소프웨이브 샷수를 시술했다는 의미입니다.
와, 굉장히 그렇네요.
굉장히 영광스러운 상이죠. 네.
와, 뭔가 들고 있으니까 연기상을 받는 그런 기분인데요.
<laughs>
<laughs> 저희 소프웨이브 기기를 8대나 도입했다는 얘기를 듣고 저희가 어떤 병원인지 너무 궁금해서 이렇게 직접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네. 아, 네. <laughs> 네네. 아, 네. 정말 잘 오셨습니다.
네, 어떻게 8대나 동시에 운영하게 되셨을까요?
저희 병원이 다양한 리프팅 장비를 갖고 있지만 이 소프웨이브만큼 이 환자분들의 만족도, 또 피드백이 좋은 그런 장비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워낙 이 소프웨이브에 대한 니즈가 많다 보니까 그 니즈를 다 충족시키기 위해서 이번에 8대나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와, 그렇군요. 사실 저도 광고 촬영을 하면서 시술을 한번 받아봤습니다.
네네네네.
근데 뭔가 받고 나서 얼굴선이 살아나고 좀 피부가 쫀쫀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맞아요.
네.
소프웨이브의 효과가 바로 그렇거든요. 이 소프웨이브의 효과를 설명할 때 여러 가지 기전, 여러 가지 원리들을 설명을 하지만 그런 것들을 다 차치하고 나서라도 이 받는 분들의 피드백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피부가 쫀쫀해졌다, 팽팽해졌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에 8대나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혹시 원장님, 여기 리원 피부과가 소프웨이브를 8대를 동시에 도입하게 된 세계 최초의 병원이란 건 알고 계셨을까요?
아, 세계 최초인가요?
네.
아, 네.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왠지 그럴 것 같았어요.
아, 그랬어요? <laughs>
<laughs> 왜냐하면 8대나 갖고 있는 병원이 정말 흔치 않다 보니까 아마 저희가 세계 최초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렇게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너무 기쁘네요.
네. 아, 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준비하신 선물이 있다고 하는데, 네.
선물이요? 무슨 선물일까요?
<laughs>
오, <laughs> 와, 너무 이쁜데요?
네.
이게 뭐예요?
<laughs> 저희 마케팅 팀장님께서 8대 도입을 기념하기 위해서 준비하신 선물이라고 합니다.
네네. 너무 센스 있으신 것 같아요.
네.
그 8대가 이렇게 나란히 있으니까 너무 멋있네요. 왠지 8대가 있으니까 좀 추가로 제가 한두 대 정도 더 또 사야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 혹시 저희가 이거 10대 모으면 한 대 더 추가로 서비스 주시나요?
와. <laughs>
제가 몰래 한 대 집에 가져가겠습니다.
네, 그럼 원장님, 리원 피부과에서 소프웨이브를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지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아, 그럼요. 그러면 한번 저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네, 네, 좋습니다.
네.